네, 경북 영주 영양 봉화 울진의 박형수 의원입니다. 법무부 장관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남FC 후원금 사건에 대해서 검찰이 기소를 했습니다. 자, 이 성남FC 후원금 사건, 그중에서도 두산건설과 관련된 부분만 보더라도 지금 의료용지를 상업용지로 변경해주고 또 용적률을 대폭 높여주고 지금 이런 그 특혜를 줌으로 인해서 두산건설이 지금 부지매각 대금만 해도 1,775억 원, 4억을 거기 신축해서 재매각한 이 대금 1,200원 등등 합치면은 이게 또 수천억 원의 특혜를 준 사건입니다. 이 대장동, 백현동에 이어서 또 다른 대형 비리 사건이죠. 자, 이 성남FC 후원금 비리 사건의 구조에 대해서는 어제 제가 대법원 국정감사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주혜 의원님께서도 이 구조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제3자 뇌물수수 사건과 동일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거는 법률가로서 장관님도 동의하시죠?
구체적 사안에 관한 것이고 양쪽 박 전 대통령 사건도 제가 관여한 거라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대표가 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은 성남FC 후원금 소득은 모두 성남 시민에게 돌아가는 것으로 문제가 될 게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성남FC는 지금 적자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후원금을 아무리 많이 받더라도 지금도 적자 상태이고 그래서 시민들한테 돌아갈 게 없어요. 그 말이 거짓이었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만약에 있다라면은 들어가야 될 세금이 혈세가 줄어드는 것일 수는 있겠죠. 자, 근데 이 반면에 이재명 대표한테는 굉장히 큰 정치적 이득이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걸 본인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걸 운영하면서 내가 얻는 정치적 이득은 성남FC를 운영했더니 참 유능하게 잘하더라. 그래서 더 큰 일을 맡겨도 되겠더라. 이런 내가 정치적 이득이 있기 때문에 이걸 추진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이렇게 큰 이익이 지금 이재명 대표에게 돌아간 것입니다. 자, 이 구조를 한번 보면은 성남FC가 이재명 대표가 시장이던 2015년부터 17년 사이에 집중적으로 기업들로부터 거액의 후원금을 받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뭐 두산건설 42억, 네이버 39 쭉 이렇게 받습니다. 그 다음 연도별로 한번 보면요. 2015년부터 2016년, 2017년 이때 굉장히 큰 금액의 후원금이 들어옵니다. 지금 보면 2014년 그걸 제외한 2014년, 2018년, 2019년, 2020년, 2021년을 보면은 대부분이 다 10억 내외입니다.
2018년에 22억이 된 것은 두산건설이 저때 11억인가를 하는 바람에 그래서 22억이 된 거고, 그걸 빼면은 나머지는 거의가 10억 내외입니다. 그런데 2015년, 16년, 17년에는 40몇 억, 60몇 억이 됩니다. 갑자기 조연도에 특별히 금액이 후원금이 굉장히 크게 증가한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뭘 얘기하냐면은 당시에 기업들의 현안이 있었다라면 그 현안과 이 후원금 사이가 무관하지 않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거는 법률상 의미로 얘기하면은 부정한 청탁이 있을 소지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인데, 법무부 장관으로 대답하기는 어렵겠지만 법률가의 한 사람으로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3자 뇌물 사건 같은 게 뭐 처음 있는 사건도 아니고요. 여러 가지 법리는 이미 우리 사회에 축적돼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밝히고 거기에서 검찰이 명확하게 법리에 따라서 판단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지난 9월 30일 날 기소를 했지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기소를 했는데 거기에 이재명, 정진상 등과 공모하여라고 기소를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통상 검찰에서 이 정도로 특정할 정도면은 이재명, 정진상 등은 이미 기소할 수도 충분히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그게 불명확할 때는 제 경험도 그렇고 검찰 관례상 성명불상자와 공모하여 이런 정도로 씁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진상과 공모하여라고 쓸 정도라면은 이미 이재명, 정진상을 조사하지 않더라도 이건 충분히 공범관계가 성립한다라는 판단으로 보이거든요. 장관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검사의 경험으로.
제가 사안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는 어렵지만 검찰에서 신중히 판단해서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 충분히 정진상과 이재명 대표를 기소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기소를 안 했습니까? 자, 혹시 장관 이 성남지청으로부터 이재명 대표와 정진상 대표를 기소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보고받은 적 있습니까?
제가 그런 구체적인 보고를 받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건 기술상 이거 하나 물어봅시다. 이 사건에 대해서 분리 결정을 한 사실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보고받은 적 있습니까?
수사가 계속 진행 중이기 때문에 분리 결정을 별도로 절차를 나누지 않더라도 순차 기소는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아니, 같은 사건으로 이재명, 정진상 지금 기소된 두 사람과 한 사건이었다라면은 그러면은 분리 결정을 해야죠. 그 두 사람을 기소하지 않으려면 그렇게 된 것인지 아니면 아예 별개의 사건이었는지 그걸 물어보는 것입니다.
예. 제가 사건 번호를 어떻게 나눴는지까지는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그건 나중에 한번 파악해서 뭐 개별적으로 알려주시든지 공개적으로 알려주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저는 제 경험상으로는 이 부분이 왜 기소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두산건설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가 완료됐습니다. 그런데 여기 똑같이 문제되는 것이 네이버도 있고 지금 현대백화점도 있고 또 뭐 지금 차병원도 있고 여러 사건이 있어요. 이 사건들에 대한 수사가 완료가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건들에는 정진상, 이재명 대표는 아마 다 같이 관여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수사를 하고 난 이후에 일괄적으로 기소를 하거나 불기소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대답하기 어려우신가요?
예, 대답하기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사건에서 제가 반드시 검찰이 밝혀줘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160억 원 이 자금의 흐름입니다. 이 자금 흐름 중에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나 정진상 실장의 측근으로 분류되는 성남FC 구단 직원들을 상대로 해서 상여금을 지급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상여금이 현금으로 인출됐다라는 보도까지 있었어요. 그럼 이 상여금들이 어떻게 쓰여졌는지, 이 자금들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여기에 대해서 검찰은 충분히 조사를 해야 된다고.
검찰이 공정하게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박형수 의원입니다. 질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그 성남FC의 160억 원 후원금 이 용처를 철저하게 규명을 해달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서 현금으로 빠져나간 부분에 용처까지 포함해서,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지금 이 성남FC 운영에 있어서 정진상이라는 분의 역할이 굉장히 두드러지게 나옵니다. 물론 공소장에도 그렇게 적시되어 있다고 하는데, 전 성남FC 대표의 얘기를 듣더라도 이재명 대표가 이 정진상과 모든 걸 성남FC에 관해서 의논을 해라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진상은 다들 알다시피 이재명 대표의 변호사 시절부터 지금까지 최측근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관여를 했다라면은 그것은 이재명 대표와 바로 연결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런 그 역할들을 잘 규명해 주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네이버의 후원금 관련해서입니다. 네이버 후원금 관련해서 희망살림이라는 이 공익법인이 나옵니다. 네이버는 이 희망살림에다가 40억 원을 지금 후원을 했어요. 그리고 이 희망살림은 주빌리은행이라는 거기에 지금 은행을 설립을 했어요. 자, 이 네이버가 40억 지급한 것 중에서 희망살림은 39억 원을 성남FC에다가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그 광고는 어떻게 했느냐? 주빌리은행을 광고를 했어요. 네이버는 이거 광고료도 아닌 겁니다. 40억 원을 주고 주빌리은행을 광고한 거예요. 이게 도대체 광고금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철저히 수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머지 NH농협이나 분당차병원, 알파돔시티, 현대백화점 등에 대해서도 각 다 그 당시에 민원이 있었고 그것이 해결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정한 청탁이 있는지도 명확하게 규명을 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각 사안들이 다 규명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는 정진상 씨와 이재명 대표를 조사를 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다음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절 근로자에 대해서 아까 다른 위원님들도 많이 질의를 하시고 장관님도 특별한 관심을 보이셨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국무조정실 지난번 주간 농업 계절 근로자 관리체계 개선 방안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계절 근로자는 법무부가 관리를 지금 하고 있고, 거기 지금 방문 취업이나 비전문 취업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용노동부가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게 법무부가 꼭 계절 근로자 관리하라고 해서 그 부분에만 치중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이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정부 차원에서 고용노동부와 좀 협의해서 제대로 된 종합적인 대책을 좀 마련해야 할 필요가 있다, 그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지난번에 발표한 그 대책 중에서 조금 제가 미흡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 몇 가지 지적을 할 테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숙고를 더 해주시고 정책의 속도를 좀 빨리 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지난번에 기초자치단체별로 외국과 MOU를 체결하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어서 그걸 지정기관을 만들어서 하도록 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 지정기관이라는 것을 새로 설립하는 걸 얘기합니까? 아니면은 뭐 출입국 관리국 거기다 맡긴다는 얘기입니까? 어떤 대안이 나와 있습니까?
현재 새로 설립한다기보다는 어떤 기관을 공모를 통해 지정하려는 연구를 하고 있는 단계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속도를 내보겠습니다.
이 부분 굉장히 속도를 빨리 낼 필요가 있습니다. 지자체별로 MOU를 체결하니까 아까 그 조정훈 의원님 얘기하신 브로커 문제가 지금 나옵니다. 그때 국내 법무부 출신 브로커 얘기도 나왔는데 제가 알고 있기는 외국에서 모집하는 과정에서의 브로커 문제가 굉장히 또 심각하다 그럽니다.
외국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아예 들어오는 근로자들의 통장까지 다 가지고 있으면서 그걸 뭐 중간 그 비용을 다 빼고 지급하는 이런 문제까지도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태를 좀 파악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그 통합 인력 관리 플랫폼, 이게 지금 이탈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설립하겠다고 했는데, 답변을 보면 2024년 상반기 구축 목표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되면 내년도에 이게 전혀 지금 실효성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빨리 올해라도 예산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국회 단계에서 이 예산 집어넣으면 이걸 반대할 의원 없습니다. 이게 지금 사실 농촌의 이 인력 문제라는 거는 모든 의원들 다 공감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빨리 좀 조치를 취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서두르겠습니다.
예. 그다음 오후에 질의한 것에 이어서 계절 근로자 제도에 대해서 계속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그 지자체, 이 계절 근로자 제도를 운영해온 지자체들의 의견을 몇 가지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비자 포털 시스템을 좀 여러 명이 접속할 수 있도록 해달라. 컴퓨터 하나만 접속이 되는데 그게 불편하니까 2대 이상 접속하게 해달라는 것과 용량, 첨부 파일 용량을 상향시켜달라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담당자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장관께서 확인해 보시고 가능하면 바로 조치를 해주시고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절 근로자 신청한 고용주 간에 서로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그 제도를 혹시 법무부에서 생각해 본 게 있습니까?
제가 좀 파악해서 보고 한번 올리겠습니다. 제도가 있나요?
그런 제도를 위해서 저희가 공공형 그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견으로 할 수 있도록.
그럼 찾는 동안에 제가 그 얘기를 할게요. 시간이 가기 때문에.
예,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3개월이나 5개월 단위로 계속해서 한 농가가, 한 고용주가 계속해서 고용을 하기가 어려우니까 마을 단위로 해서 고용을 하자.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 마을 단위로 해서 이 농가에서 쓰고 A 농가에 쓰고 뭐 일이 없을 때는 B 농가에 이용할 수 있게 하는 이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30일 이내에서 이웃 농가에 또 파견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이런 제도가 있는데, 이것 외에 또 법무부에서 생각한 다른 제도가 있습니까?
저희가 공공형 계절 근로 시범 사업을 좀 확대하려고 하고 있고요. 전북 무주, 임실, 부여, 진안, 아산에서 한번 해보고 그 시범 사업에서 좀 효과가 있을 경우 전국으로 좀 확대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어느 분이 얘기하신 것 같은데, 그 계절 근로자가 성실하게 계속해서 근무를 했을 때 인센티브를 준다 그랬는데 그게 5년이에요. 5년 동안 그러면 계속 5달, 석 달 왔다가 갔다가 그 후에 인센티브가 너무 기간이 깁니다. 이게 최소한 2년이나 3년 정도로 당겨야지 효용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도 한번 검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검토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자 발급 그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걸 좀 간소화해달라라는 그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역 특화형 비자 사업 지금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걸 좀 확대해달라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외국 학생들, 유학생들 오면은 그 유학생들의 부모도 같이 대상으로 해서 이걸 좀 지역과 연계시켜서 하자라는 제도가 요청이 있고, 그다음에 그 부모뿐만 아니라 친척도 좀 확대를 하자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자 발급 권한을 법무부에서 다 통정하지 말고 광역자치단체에다 좀 이관을 해주는 건 어떠냐라는 게 얘기가 있어요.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법무부에 한번 검토를 해보세요.
예, 근데 예,
부산에서 문제가 물론 아까 얘기한 어떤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전체적으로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부분, 이탈 방지하기 위한 이 부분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는 입력만 제대로 하면은 또 통합망을 운영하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지역에서는 광역 단위로 운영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법무부에서 그 생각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보세요.
예, 예. 자, 바깥 설명 올리면 이탈 방지도 사실 이게 많이 들어오면 좋은데요. 이게 또 불법 체류자가 양산되는 부분에 대한 대책도 좀 같이 고려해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자 문제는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중앙정부가 지자체에게 권한 자체를 이관하는 경우는 사실 없거든요. 다만 지자체로부터 여러 가지 니즈를 이게 제안받아서 거기에 맞는 비자 정책을 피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런 방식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